운동을 하면은 몸이 나빠질 수 있다는 것은 무리한 운동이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는 과부하가 되지 않은 운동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가 있죠. 꼭 체육관에 나가서 할 필요는 없이 집에서 운동을 하는 경우에는 이용한 운동입니다. 특히 걸 수가 있는 곳이 있으면 웬만한 운동은 다 흉내낼 수 있습니다. 운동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적당하게 과부하를 걸어주긴 해야 됩니다. 전혀 자극이 없이 과부하가 되지 않은 운동은 할 때는 편안하고 여유가 있어 보이지만은 실제로 운동 효과가 없습니다. 그런데 또 그게 운동 중독에 가까울 정도로 지나치게 하면은 오히려 부작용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중간 지점을 선택을 해서 적당하게 운동을 하는 것이 생각만큼은 쉽지를 않습니다. 젊은 시절은 중간 지역의 범위가 꽤 넓습니다. 웬만큼 과부하를 걸어주어도 견딜 수 있는 잠재 역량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무리를 하면은 부상의 위험이 크게 생기게 됩니다. 나이가 들어서 운동을 할 때는 다다익선의 그런 개념은 버리셔야 됩니다. 자기가 뭔가를 성취해 보겠다는 의욕이 넘쳐 흘러도 절제 미학을 발휘해야 됩니다. 일상적으로 운동을 열심히 하는 사람도 아차하는 순간에 부상을 당하는데 웬만한 사람들은 운동을 하면은 나이가 들수록 무리를 해서는 안 된다. 부상을 당하면은 크게 후회할 일이 생긴다. 운동을 무리하지 않고 많이 하지 않고 적절하게 하려고 애를 쓰는 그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과도한 운동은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흔히 하는 농담이 있습니다. 세상에 피할 수 없는 것이 세 가지가 있다. 하나는 죽음이고 또 하나는 세금이고 마지막 하나가 근소실이다. 이런 이야기까지 있을 정도니까 말이죠. 나이가 들면은 근소실, 근육의 소실은 피할래야 피할 수가 없는 자연적인 생리적인 현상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근소실이 생기면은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기게 되죠. 우선 일상생활에서 위축감이 생기고 자신감이 없어지고 또 쉽게 넘어지고 부상을 입고 등등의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의 근육이라는 것은 자연적으로 기초대사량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똑같은 두 사람을 놓고 똑같은 음식을 먹고 똑같은 생활 방식을 가지더라도 근육이 많은 사람들은 기초대사량이 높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내부적으로 저절로 하는 그런 현상과 똑같습니다. 근육이 별로 없으면 기초대사량을 높이는 근육이 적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체중 관리에 불리한 조건이 됩니다. 그 자체만 해도 건강에 좋을 리가 없습니다.
운동을 하면은 몸이 나빠질 수 있다는 것은 무리한 운동이 문제입니다. 적당한 강도, 적당한 빈도로 하는 것은 오히려 하지 않아서 문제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운동 중독에 가까운 상황이 있습니다. 젊은 시절의 경우에 왕왕이 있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운동을 초조해지고 불안해지고 우울해지는 정신적인 문제가 생길 정도가 된다. 또 운동을 하기 위해서 중요한 사회적 약속을 피하거나 미룬다. 마지막 세 번째로 부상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운동을 계속한다. 이런 세 가지 경우가 있으면 운동 중독, 나쁜 운동의 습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꼭 이렇지만은 않더라도 나이가 들어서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나이가 들어서는 거듭 이야기 드린 대로 절제의 미학으로 운동을 안 하는 것은 문제지만 지나치게 하는 것 역시 문제가 된다는 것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육 운동의 경우를 들어볼까요? 근육 운동을 해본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체육관에 크게 두 종류의 운동기구가 있습니다. 하나는 프리 웨이트라는 운동기구입니다. 어렵게 생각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자유중량이라고 번역을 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아령, 역기 이런 것이 프리 웨이트입니다. 전통적인 운동기구들이 거기에 해당이 되는 거죠. 또 하나는 스미스 머신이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체육관에서 볼 수 있는 어떤 틀의 무게가 갖추어져 가지고 핀을 꽂거나 옮기면은 바로 원하는 무게를 가지고 운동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운동기구입니다. 굉장히 안전한 운동기구입니다. 프리 웨이트는 그 자체로 운동을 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고, 아령이나 역기를 가지고 운동을 할 때 스미스 머신 같은 운동기구는 제대로 된 운동의 맛을 느끼지 못한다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기의 특성에 맞춰서 운동기구를 얼마든지 선택할 수 있고요. 특히 나이가 들어서는 무리한 중량을 가지고 역기를 가지고 운동을 하는 것보다는 스미스 머신을 이용해서 보다 안전하게 부상의 위험이 덜하는 상태에서 운동을 하는 것이 추천이 됩니다. 지방의 한 체육관에서 딴 사람이 없는 가운데서 혼자서 운동을 하는 도중에 벤치 프레스라고 있습니다. 벤치에 누워서 중량을 이렇게 가슴으로 밀어 올리는 기구입니다만은 처음에는 잘 들었겠죠. 그런데 지친 가운데서 미처 올리질 못하고 목이 압박을 받아서 사망을 했던 불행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무리한 중량으로 아령이나 역기를 다루다가 인대가 늘어진다든지 관절에 무리가 간다든지 하는 경우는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가급적 무리하지 말고 안전한 운동기구를 사용해서 나이 든 분들에게는 추천할 만 하겠습니다.
달리기를 무리하게 하면 당연히 부상의 위험성이 있고 관절에 손상이 갈 우려가 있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달리기를 하다 보면은 관절에 무리가 가면은 전조 사인이 조금 생깁니다. 장거리 달리기를 즐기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관절이 완전히 다 망가지고 연골이 완전히 마모가 되었다. 이런 경우는 생각만큼 많지를 않습니다. 대개 뛰는 도중에 뭔가 무리가 된다는 것이 본인이 자각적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증상이 나타남에도 불구하고 경쟁에서 이기고 싶은 욕심에 무리를 해서 조금 불편해도 뛸 수는 있으니까 말이죠. 그렇지만은 나이가 든 사람들은 뛰는 도중에 약간의 불편감이 시작되면은 그 즉시 중단해야 됩니다. 그런 정도의 기초적인 상식만 지켜주시면은 달리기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부작용 상당수 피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이 운동을 할 때는 유명한 철학자 소크라테스의 격언을 되새겨야 됩니다. 너 자신을 알라. 이것만큼 진리가 없습니다. 자신을 잘 파악을 하고 운동에 나서야 됩니다. 건강 상태를 파악을 하셔가지고 내 상태에서는 이런 운동은 곤란하다, 저런 운동은 오히려 열심히 해야 되겠다. 예를 들면 전문 운동선수 같으면 자기의 몸 체형 또는 몸 능력을 최대한으로 살릴 수 있는 방향으로 더욱 운동을 해 나가야 되겠죠. 또 그게 바람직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일반 사람들은 균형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기가 달리기를 잘한다고 해서 줄곧 달리기만 한다면 달리기 능력은 하루가 다르게 일취월장하겠지만 근육은 갖춰지지 못할 것입니다. 근육 운동을 열심히 해서 보완해 나가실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젊은 사람이나 시니어나 거기에는 세대의 구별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운동은 근육 운동과 유산소 운동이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어야 됩니다. 사실은 근육 운동보다는 유산소 운동을 대상으로 한 것입니다. 근육 운동은 진정한 의미에서 부수적인 효과는 상당히 많습니다만 궁극적인 장수에 도움이 되는 운동으로 따지자면은 심폐기능을 유지시켜주는, 향상시켜주는 유산소 운동이 오히려 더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운동은 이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꼭 체육관에 나가서 할 필요는 없이 요즘 홈트라고 그러죠. 특히 나이 드신 분들처럼 무거운 중량을 다루지 않는 운동을 할 수 있는 경우에는 얼마든지 집에서도 소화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만, 체육관은 또 체육관대로 상당한 장점이 있는 거죠. 체육관에 한다는 그 자체가 운동에 대한 의욕을 고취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에서 운동을 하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가 있죠. 대표적인 운동 종류가 고무밴드를 이용한 운동입니다. 요즘 여러 가지 강도의 밴드가 나와 있습니다. 자기의 힘에 맞추어 가지고 강도를 선택해 나갈 수 있습니다. 웬만한 운동은 다 흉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집에 고정됐던 것도 좋습니다. 거기에 고무밴드를 걸 수가 있는 곳이 있으면 고무밴드를 걸고 lat pulldown 같은 동작을 흉내를 낸다든지 또는 시티드 로우 동작을 흉내낼 수도 있습니다.
이두박근 운동도 얼마든지 고무밴드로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실제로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하면서 모든 체육관을 폐쇄를 시켰습니다. 운동은 해야 되겠지, 뭐 어떻게 할 도리가 없어가지고 준비해갔던 고무밴드를 사용해가지고 걸 수 있는 데는 다 걸었습니다. 그냥 밖에 나가서 가로수에도 걸고 가로등에도 걸고 심지어 집안에 들어가서 옷장에 막대에도 걸고 주위에 모두 다 이용해가지고 몸을 유지해 나갔던 추억이 새삼스럽습니다. 자기 적성에 맞추어 가지고 자기 집안 환경에 맞추어 가지고 얼마든지 다양한 기구로 운동을 집에서도 하려면 할 수가 있습니다. 걷기 운동 같은 경우에 운동의 효과를 얻기 위해서 다리에 각반을 차고 무게를 조금 더 가해주는 거죠. 똑같은 시간 동안 걷기를 하더라도 운동 효과를 배가시키기 위해서 말이죠. 또 어떤 경우에는 주위에서 이런 분들도 보았습니다. 걷는 도중에 비교적 가벼운 중량의 아령을 들고 팔을 휘젓는 듯이 운동을 하는 분들도 보았습니다. 그 운동의 효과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고안해서 하시는 거죠. 중요한 것은 그런 노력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일반적인 경우에는 꼭 그렇게 하시지 않더라도 일반적인 운동하는 방법으로도 충분히 운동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애를 쓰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육 운동을 어떤 비율로 하는 것이냐는 거듭 이야기 드린 대로 자기 자신을 먼저 파악을 하고 난 뒤에 결정이 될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유산소 운동의 비중이 훨씬 필요할 때도 있고 근육 운동을 조금 더 많이 할 필요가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거는 사실 획일적으로 유산소 운동을 몇 프로 하고 근육 운동을 몇 프로 해야 된다, 이런 법칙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조금씩 자기가 조절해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원칙적으로는 유산소 운동 반, 근육 운동 반 선을 정해놓고 자기는 근육 운동을 조금 더 할 수도 있고 또 몸 상태에 따라서 유산소 운동에 조금 더 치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시간을 들여서 해야 되느냐. 시니어의 경우에는 근육 운동의 경우에 30분을 굳이 넘을 필요가 없습니다. 체육관에서 40분, 50분, 1시간, 심지어 1시간 반을 운동을 하고 왔다고 하는 대개 체육관에 가서 운동하는 시간보다도 쉬는 시간이 더 많습니다. 옛날에는 신문 보고 텔레비 보고 이랬습니다만 요즘은 핸드폰 보는 시간이 정말 많습니다. 1분 운동하고 한 5분, 10분 핸드폰 봅니다. 그러다 보면은 1시간 후딱 지나가죠. 운동은 얼마 하지도 않고 운동에 치중을 해서 한 30분 정도, 그 이상 하면은 오히려 부상의 위험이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말이죠. 물론 달리기를 막 시작한 사람이 5분, 10분도 숨이 차서 제대로 뛸 수가 없죠. 그렇지만은 적응이 된 사람들은 시니어라도 1시간 가까이도 얼마든지 즐기듯이 부상의 위험 없이 천천히 건강에 도움이 되게 달릴 수는 있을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운동이 소용이 없다. 뭘 땀 흘리고 저리 애를 쓰면서 운동을 해. 그거 한다고 해서 꼭 오래 사냐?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름대로의 논리가 있습니다. 실제로 장수를 하는 사람들, 뭐 운동을 그렇게 규칙적으로 하지 않고 있더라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운동을 해야 된다는 것은 장수를 하느냐 꼭 이런 것 때문만이 아닙니다. 삶의 질 때문이죠. 정말 제대로 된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측면에서의 삶을 우리에게 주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뭐 나이 들어서는 운동에 뭐 필요 없어 하는 분들은 이솝 우화의 여우와 신포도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진짜 포도가 시어서 그렇겠습니까? 포도를 먹고는 싶은데 먹지는 못하고 에이 저 포도는 시었을 것이야 그렇게 이야기한 것과 똑같습니다. 자기도 사실은 운동을 하기도 귀찮고 의욕도 없고 그렇게 그냥 폄하하는 거죠. 좋은 자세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약해서 이야기 드리자면 시니어에서 운동은 무엇보다도 절제의 미학이 중요합니다. 꾸준히 평생 마지막 순간을 맞이할 때까지 진정한 삶의 질을 위해서 운동을 이어나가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